사기죄 압수수색 대응, 변호사의 법률적 대응 방법. 사기죄 혐의로 압수수색을 받게 되신 경우 변호사는 우선 압수수색 영장의 적법성 여부를 신속하게 확인하고 귀하의 권리를 최대한 보호하기 위한 법률 조치를 즉각적으로 취합니다. 압수수색 과정에 참여하여 수사관의 행위가 영장의 범위 내에서 적법하게 이루어지는지 감시하고 부당한 압수수색이나 개인정보 유출 등의 위법 행위에 대해서는 즉시 이의를 제기합니다. 압수수색 대상이 된 물건이나 자료가 혐의와 관련된 것인지 여부를 꼼꼼히 확인하고 혐의와 무관한 정보가 압수되지 않도록 조력합니다. 또한 압수된 물건의 목록을 정확하게 확인하고 사본 확보를 요청하여 향후 방어 준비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변호사는 압수수색 이후에도 압수된 자료의 분석 과정을 참관하고 수사기관이 이를 부당하게 사용하는 것을 방지하며 필요한 경우 압수된 물건의 반환을 청구하는 등 적극적인 법률 지원을 제공합니다. 압수수색 과정에서 진술해야 할 내용에 대해 조언하고 불리한 진술을 피하도록 돕습니다. 따라서 사기죄 혐의로 압수수색을 받게 되셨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즉시 변호사의 전문적인 도움을 받아 침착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